그리고 그 간첩은요, 현역 대위인데 여러분들 북한의 지도를 제거하기 위한 특수부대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전쟁 시에 김정은을 제거하기 위해서 비밀리에 만드는 부대 특수부대, 거기에 간첩이 있으니 이게 날벼락이 기들인 말입니까? 여러분, 이제 이 간첩들을 잡아내고 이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. 하나하나 다 찾아내야 됩니다. 국방부 장관 사퇴하라! 국방부 장관 사퇴하라! 여러분, 우리는 반드시 이번에 간첩이 들통났기 때문에 여러분 간첩을 다 모조리 잡아들여야 됩니다. 모조리 잡아서 처형을 해야 됩니다. 여러분, 우리는 살았습니다. 대한민국 살았습니다. 이번에 살렸습니다. 전광훈 목사님의 성령의 나타남 집회를 통하여 이번에 바로 여러분 이 집 직전에 간첩을 잡았습니다. 문재인의 지시가 왔습니다. 여러분, 문재인을 잡아야 됩니다. 여러분, 문재인은 국군 통수권자 아닙니까? 어떻게 대위가 현역이 여러분 간첩을 했습니까? 여러분.